타협은요, 예배를 드리지 말라, 기도하지 말라, 이게 아니에요. 드려라, 기도해라, 봉사해라, 마음껏 예배 드려라. 다만 적당히 해라. 세상도 즐겨라, 향락을 즐겨라, 풍악을 울리자라고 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타협의 모습이란 말이죠. 이게 마귀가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회개가 뭡니까? 완전한 애굽으로부터의 탈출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데, 하나님, 내가 질병에 걸렸어요. 하나님, 내 질병으로부터 건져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는데, 여러분, 온전한 질병의 치유가 아니라 반쯤만 치유됐어요. 이게 치유입니까? 똑같이 회개도요, 완전한 떠남이 회개예요. 죄에 대하여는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는 산자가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의 모습이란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바로형 신앙의 인간들이 참 많아요. 타협하는 인간들도 많아요. 우리의 신앙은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내가 누구인지를 가르쳐 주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신앙의 모습은요, 온전한 거룩한 구별의 백성이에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